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변치 않는 약속으로 올 한 해도 우리 각자의 삶과 중등부와 함께하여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연약한 우리를 오늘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는 이천십구 년 남은 시간 동안 항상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깨닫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다가올 이천이십 년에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충성되이 섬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도 중등부 영혼들에게 영의 양식을 먹이기 위하여 쉼없이 달려오신 김도현 목사님에게 주님의 넘치는 위로를 부어주시고 목사님의 가정의 모든 필요를 온전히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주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주님의 권능을 부어주시어 듣는 자들의 심령이 변화되며 그로 인하여 우리 중등부가 말씀대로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으로 감사하고 성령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중등부 영혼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귀한 말씀 하나 놓치지 않고 우리 심비에 담아 말씀에 순종해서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도 사랑받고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중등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참 소망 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걷고 있네 높은 언덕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네 거친 그 길 아무도 없이 지친 발걸음 흐르는 눈물 온 땅을 적시네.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걷고 있네 높은 언덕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네 거친 그 길 아무도 없이 지친 발걸음 흐르는 눈물 온 땅을 적시네. 고통당했네. 피 흘리신 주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할렐루야. 반갑게 인사하시면서 앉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시는 우리 중등부 영혼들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또 믿음으로 중심으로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또 귀한 예물로 주 앞에 나왔사오니 한 명 한 명 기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명령하신 대로 십일조 헌금한 신초영, 김진식, 김세진 기억하시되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것을 구별하여 주 앞에 드렸사오니 저희들 평생에 하나님 것을 먼저 구별할 수 있는 믿음 있게 도와주시고 그러면 하나님이 복 주시는 놀라운 역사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월정금한 김주현, 김주은 기억하시되 이처럼 매월 작정한 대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또 힘을 다해 지킴으로 주님 것을 먼저 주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정말 인정하며 주 앞에 나왔사오니 일평생 주님이 저희의 삶을 돌아보시며 채우시는 귀한 증거가 있도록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헌금한 김진성, 장시은, 김태식 하나님 기억하시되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인하여 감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인정했사오니 일평생 감사의 짐이 풍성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헌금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충만히 임하게 도와주시고 늘 하나님께서 주신 신령한 복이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받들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평강과 우리 모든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구 절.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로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러라. 아멘. 자, 주보에 있는 말씀 요약, 하나님 말씀의 요약 같이 읽겠습니다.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같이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가 우리를 부르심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인으로 있을 때, 아직 하나님을 모를 때 우리를 부르심은 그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세상에서 구별하셨습니다. 세상은 세상 임금 마귀의 지배를 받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부르셨습니다. 그의 부르심을 받아 나올 때 그 안에 거하고 그와 함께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피의 은혜를 기쁨으로 전합니다. 세상 임금에 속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한 이들에게 영의 세계를 알려주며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깨달아 체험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하여 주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신령한 예수의 제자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가 사랑이시란 말은 그가 정말 우리를 대할 때 우리에게 하신 그 모든 말씀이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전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죠. 사람도 누군가에게 사랑을 할 때 좋은 말을 하죠. 때로는 연약한지라 말의 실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뭔가 누군가를 책망하거나 타박하는 그런 말을 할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시는 그 모든 말씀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라는 거죠. 성경을 볼 때 때로는 부담스럽고 때로는 어려운 말씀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이면에는, 그 밑에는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알지 않고 성경만 본다면은 하나님을 우리가 간혹 오해할 수도 있는데, 부담스럽고 어려운 말씀일지라도 그가 나를 사랑하신다, 그가 나를 위하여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인정하고 말씀을 본다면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우리가 더 깊이 알 수 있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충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중등부 영혼들도 이제 벌써 이천십구 년도 한 해를 마무리 지으면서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그렇죠? 한 달만 지나면 여러분 한 살씩 더 먹죠? 목사님도 이제 사십오 세가 되는 거예요. 와, 사십오 세. 열다섯 살 된 친구들 있죠? 목사님이 세 배 산 거예요, 세 배. <laughs> 열다섯, 서른, 마흔다섯. 아, 어느새 이렇게 나이를 많이 먹어가지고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우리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는데 그런 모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제 한 학년씩 올라가고 중삼 아이들은 고등부 올라가죠? 그렇죠? 각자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준비한 그런 분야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은 음악을 좋아하는 친구도 있고 음악을 좀 전공을 해보려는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친구는 학업으로, 운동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준비를 합니다. 여러분, 돈이 좋은 거죠? 그래 안 그래요? 돈이 좋은 거 나쁜 거예요? 아, 좋은 거예요. 돈은 정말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또 그 돈으로 우리의 육신도 풍족하게 살 뿐 아니라 그 돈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 땅의 그 주의 몸된 교회가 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데 쓰임받기 때문에 돈은 참 중요한 겁니다. 근데 성경에 말하기를 돈을 사랑하는 것, 돈은 좋은 건데 물질은 참 좋은 건데 명예는 참 좋은 것이고 이 땅에 살아가는 어떤 그 학업과 지식과 내게 주어진 사회적인 지위, 직업 참 중요한 것인데 이러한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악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돈이 필요하고 직업이 필요하고 사회적인 어떤 지위가 필요하고 학업도 지식도 필요하지만 그것에 매여서 내가 그것이 주인이 되고 그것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된다면은 돈 외에는 안 보이는 거야. 내가 계획한 목표 외에는 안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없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이 부담스럽죠. 하나님 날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하시는 그 분명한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면은 돈에서 멀어지는 것 같으니까, 학업에서 멀어지는 것 같으니까, 내가 목표한 그 목표와 멀어지는 것 같으니까 부담이 되죠. 그래서 내가 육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오게 됩니다. 여러분이 각자가 이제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는 가정을 꾸리고 각자의 직업을 가지고 뭔가 살아갈 텐데, 그런 직업과 그 직업으로 말미암은 이익, 돈을 벌어들이는 모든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여러분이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부자 되고 싶어요, 여러분? 부자 되고 싶어요? 아, 뭐 그게 안, 안 된다고 말하는 것 같아? 어. 부자 되면 좋아요. 부자가 돼야 되고 공부도 잘해야 되고, 우리 중등부 친구 중에서 공부 잘하는 그런 사람 나왔으면 좋겠어요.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그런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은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되고 나에게 주어진 그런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충실하게 살아간 나머지 이것이 나의 주인이 돼버리면 어렵다는 거죠. 이것이 나의 목표가 돼버리면 어렵다는 거죠. 세상은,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도, 세상에서 말하는 뭐 어떤 범죄자 말고 악한 거 말고 좋은 거, 선한 것, 의로운 것, 사람들에게 존경받고 사랑받는 그 어떤 것이라도 결국에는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어. 사회적으로. 사회에서도 인정받고 훌륭한 사람이 되었어. 그렇다 할지라도 그것이 주가 된 삶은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지라, 하나님의 그 음성을 거부하는지라 결국 세상에서 말하는 가장 좋은 것도 내게는 내 영혼에 유익하지 않습니다. 내 육체의 삶, 이 땅에 살아가는 백 년의 삶 가운데는 크게 유익할지 몰라도 언젠가는 내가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아무개야 부를 때 그 앞에 설 텐데, 그때는 그 이 땅에서의 그 모든 수고들이 내 영혼을 책임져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쁘게 살아야 돼요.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되고 공부도 주어진 환경에 충성, 충실하게 해야 되고 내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해야지 이 땅에서도 사회에서도 사람들이 인정받고 사람들이 인정하니까 인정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게 되죠, 여러분. 그렇죠? 인정하지 않은 사람들의 말을 듣습니까? 나름대로 인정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정받는 사람이 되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주의 복음을 전하는데 귀하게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우리 주간 종들도 열심히 살려면은 바쁘게 살아야 됩니다.
하루도 우리가 헛되게 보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주의 음성을 기억하지 않고 망각한 채 세상의 것만 열심히 한다면 결국 하나님과 나는 단절되기 때문에 우리의 귀를 열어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 말하기를 세상 임금 마귀라고 말해요. 세상 임금 마귀. 여러분, 마귀가 뭔지 아시죠? 마귀의 또 다른 이름이 사단. 뭐라고? 사단. 사단, 마귀. 자, 좋은 존재예요? 나쁜 존재예요? 훌륭해요? 악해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을 멀리하는, 하나님이, 하나님과 원수된 그 존재가 마귀 사단인데, 성경 말하기를 이 마귀가 세상의 임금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임금의 그 지배하에 있는 세상의 모든 풍속들은 나의 영혼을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과의 그 대적된 그 위치로 나를 이끌어간다는 거죠. 아무리 세상에서 인정받는 것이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우리가 방황하고 있을 때 아직 하나님 모르는지라, 아직 하나님 관계없는지라 세상에 여전히 세상 임금 마귀의 지배 받을 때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말씀도 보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많이 따라다녔어요. 예수님에게는 귀한 말씀이 있었고 항상 하신 말씀 하나하나가 어, 지난번에 누가 가르쳐준 그 내용이랑 달라. 지난번에 내가 읽었던 성경과는 좀 더 깊이가 달라. 분명하게 하나님을 알고 분명하게 하나님 체험하고 분명하게 하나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증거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으니까 예수님의 그 모든 행적에 관심을 가졌어요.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는데 여기도 많은 친구들이 있지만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주님은 딱 열두 명만 부르십니다. 열두 명. 몇 명? 열두 명. 열두 명 부르시는데 성경 보니까 십삼 절에 자기의 어떤 자들? 십삼, 십삼 절 같이, 같이 읽겠습니다. 시, 시작. 또 산에 오르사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어떤 자들? 원하는 자들. 여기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주님이 원하신 사람이 있고 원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지만 그 모든 사람들은 열심히 따라왔겠죠. 열심히. 주의 말씀을 들으려고, 주의 말씀을 듣고 어, 정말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따라왔지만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거나 주님의 원하시는 자가 되지 못하고 그 중에 몇 명만? 열두 명만. 열두 명만 부르셔가지고 원하시는 자들을 불러냈다는 거예요.
왜 불렀을까? 왜 열두 명 부른 것 같아요, 여러분? 성경, 성경 보니까 자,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라. 먼저는 함께 있게 하시라는 거예요. 함께 있게 하시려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는 함께 있으려고. 왜? 세상에서의 그 모든 지위와 명예와 돈과 지식은 훌륭하고 좋은 것이지만 그것으로는 영혼을 살릴 수 없는지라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함께 있게 하시려고, 주님과 함께 있게 하시려고. 예수님은 그 안에 생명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안에 하나님의 행복으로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과 함께 있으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